안녕하세요. 한알만의 일일 약국 알바 김한결입니다. 찬바람이 부는 요즘 손발이 차고 저린 증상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혹시 이게 수족냉증이 아닌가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그래서 이번 일 분 뉴스는 수족냉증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수족냉증은 보통 사람들이 추위를 잘 느끼지 않는 온도에서도, 예를 들면 난방이 잘 되는 실내에서도 손발이 유난히 차갑다고 느끼는 증상입니다. 손발이 시리고 심하면 저리다거나 손바닥에서 식은땀이 많이 나는 경우, 배, 특히 배꼽 주위가 차서 소화가 잘 안되고 설사를 자주 하는 경우, 평소 기운이 없고 피로를 자주 느끼고 얼굴이 희고 창백한 경우에는 수족냉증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. 수족냉증은 대체로 추위와 같은 외부 자극에 혈관이 수축하면서 손이나 발 같은 말초 부위에 혈액 공급이 감소하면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. 출산이나 폐경 같은 호르몬 변화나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을 경우에 나타나기도 합니다. 수족냉증은 류마티즘 관절염이나 갑상선 기능 저하증, 어, 갱년기 증상과 같은 다른 질병에서 동반될 수 있는 질병입니다. 레이노 증후군과도 혼동하기 쉽기 때문에 손발이 찬 증상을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꼭 전문가와 상담하시길 권장드립니다. 정확히 밝혀진 원인도 없고 발생하는 원인 또한 다 다르기 때문에 수족냉증에 꼭 이 약을 먹으세요 하는 것은 없습니다. 하지만 생활습관으로 예방할 수는 있습니다. 수족냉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조깅, 등산, 걷기 등의 운동을 꾸준히 하거나 따뜻한 물에 이십 분 이상 반신욕이나 족욕을 하는 등 몸 전체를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뿐만 아니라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혈관을 수축할 수 있는 피임약이나 심장약, 혈압약 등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마늘, 계피, 생강, 인삼과 같이 체온을 높여주는 음식도 수족냉증에 도움이 됩니다. 가볍게 넘긴 증상들이 나중에 큰 병이 되어 돌아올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, 그럼 건강한 겨울 보내시길 바랍니다. 그럼 또 만나요.